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너희의 믿음의 수고와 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아멘. 자, 어제 본문에서 어, 사, 엘리사벳이 임신 육 개월이 되었을 때에 마리아가 엘리사벳 집에 방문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남자를 알지도 못하는데 나에게 메시아를 잉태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라는 소식을 전해 주었고, 또 사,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서로 성령 안에서 교통하고 교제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자기 자신의 비천함을 고백하고 철저히 자기 자신을 낮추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석 달을 함께 보냈다. 자, 육 개월, 임신 육 개월에 만났어요. 그리고 한 석 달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제 십 개월 차가 됐습니다. 어, 엘리사벳이 노산이었지만 힘차게 힘을 내서 오늘 본문 오십칠 절에 보니까 해산할 기한이 찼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에는 그냥 십 개월이 돼서 해산할 기한이 찼기 때문에 그가 아들을 낳았다. 그리고 그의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 했다. 오늘 본문에 뭐 크게 특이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오늘 본문 오십칠 절 한 구절만 묵상해 봐도요, 우리가 여러 가지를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말라기서 구약성경 마지막 성경에 내가 엘리야를 보내겠다. 그 엘리야는 세례 요한이잖아요. 그리고 그 세례 요한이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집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냥 그야말로 그냥 십 개월 스킵하고 그렇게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실 수도 있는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십 개월 동안 또 어머니 뱃속 안에 있다가 오십칠 절 기록은 안 돼 있지만 얼마나 그 노년의 때 낳은 아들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옛, 옛날에는 아이 낳다가 이렇게 운명을 달리하신 분도 심심치 않게 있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죽을 각오로 해산할 그 여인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극도의 고통을 다 감수하면서 아이를 낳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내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겠다라고 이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약속을 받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그 사명의 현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모든 고난과 질고와 고통과 그 모든 아픔을 온몸으로 다 받, 받아내야만 무엇이 태어나고 또 무엇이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까? 생명이 태어나고 사명이 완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빌립보서 이 장 말씀처럼 어? 굳이 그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있습니까? 야, 니네들 다 나 믿는 자들은 다 죄 없다고 치자 하고 그렇게 구원하실 수는 없습니까? 그러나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십자가에 위에서 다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야말로 인간이 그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고통은 다 온몸으로 다 받으시고, 그리고 마지막 가상칠언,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다 모든 죄값을 치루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생명을 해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온리교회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냥 되어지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과 고통의 그 해산의 고통을 감당하고 그렇게 힘을 쓰고 애를 써야, 어제 본문 말씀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목숨을 걸고 주의 계집종이니 주의 말씀대로 되어지이다. 일사각오의 그 결단을 가지고 삶의 현장 가운데서 삶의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면 결코 말씀의 열매, 성령의 열매는 맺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한 번쯤 묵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약속이 나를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지만 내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는 무엇이고, 내가 일사각오의 각오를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결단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며, 내가 해산의 고통을 감수하면서 삶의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한번 옆에다가 질문해 보시고 써보시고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에 주께서 나로 하여금 이 해산의 고통을 감당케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난, 고통을 감당함으로써 생명의 기쁨, 사명 감당함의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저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며 사명을 감당할 때 놀라운 생명의 역사, 사명 감당의 역사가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삶 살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목숨을 걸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돼요? 오십팔 절에 보세요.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내가 애를 썼어요. 내가 고나, 고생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고생해서 된 거야. 내가 이 해산의 고통을 감당해서 된 거야 라고 인해서 그 공동체가 기뻐한 것이 아니고요. 주께서 엘리사벳을 크게 긍휼히 여겨주셨다. 하나님이 이 해산의 고통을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듣고 공동체가 함께 즐거워했다라는 거예요. 여기 주께서 그를 크게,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들었다라는 것을 다른 번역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엘리사벳을 큰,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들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요. 내가 그 고난과 고통을 다 감당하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쁨과 그 응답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지만, 우리의 입술로 하여금, 우리 공동체로 하여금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큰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가 이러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삶을 통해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의 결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통해서, 그리고 이번 한 주, 그리고 우리의 평생의 삶을 통해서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일터 가운데 나를 통해서 하게 하실 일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순전하게 잘 감당하되, 우리가 그것을 잘 감당하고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그저 무익한 종이에다. 우리가 그저 해야 할 일을 해야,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크셨기 때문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서 팔 일째가 되어서 오십구 절에 보시면 이 아이를 할례를 합니다. 여러분, 할례를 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구별한다라는 얘기죠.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식입니다 라는 것을 외적으로 그 표시를 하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할례 받았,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별됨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것이 아니라, 나는 나의 것이 아니라 나의 나 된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요, 나의 모든 주권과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자, 그렇게 이 아들을 구별을 했어요. 외적인 표징을 표시를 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름을 짓는 관습이 뭐였냐면 아버지나 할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짓는 그런 관습이 있었다고 그래요. 오늘날 우리도 성자는 그대로 이어, 이어받고, 그죠? 그리고 돌림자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영자가 돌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저희 할아버지가 지은 이름은 천자 하나예요. 최영모, 최영모, 최영모. 저희 가족들을 다, 친척들이 저랑 같은 그 차례는 다 최영자로 시작해서 무엇으로 끝납니다. 최영민, 최영철, 최영식, 최영웅 이렇게 다 끝나요. 그래서 저는 최영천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사가랴로 하자고 하다. 이 사가랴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이름의 뜻이에요. 이 사가랴라는 이름도 상당히 신앙적으로 의미가 있는 이름이고 좋은 이름이에요. 그런데 어머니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육십 절에 보세요. 그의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다. 요한의 이름의 뜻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육십일 절에 아니 내 친족 중에 이 이름 요한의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는데 왜 요한이라고 하려고 그러냐? 그러고 나서 사가랴에게 물어, 아버지에게 물어, 아버지 뜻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십삼, 육십삼 절에 보세요. 그가 서판을 달라요. 왜요? 사가랴가 지금 벙어리로 있잖아요. 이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와가지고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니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라고 하면서 그 요한이 출산하기 전까지 입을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서판을 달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름을 썼는데 뭐라고 이름을 썼어요? 요한이라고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세례 요한의 어머니 아버지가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관습이 있어요. 우리 안에 관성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어떤 문화가 있어요. 우리 가정에 어떤 해오던 문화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관습이나 문화가 다 잘못되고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 중에는 좋은 것도 있고 그 중에는 아닌 것도 있어요. 그러나 관습이든 문화든 결코 무엇을 앞설 수는 없는 것입니까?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앞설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에 헌법도 있고 형법도 있고 민법도 있고 가정법도 있고 여러 법이 있고 또 각 지자체마다 조례도 있고 하지만은 모든 법률은 무엇을 앞설 수는 없는 것입니까? 헌법을 앞설 수는 없는 거예요. 다 공동체 안에 뭐가 있어요? 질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인생에 영적인 우선순위, 영적인 질서가 있어야 돼요. 영적인 질서가 있어야 돼요. 제가 우리 찬양팀 지체들한테 지난 주일날 얘기했어요. 교회 사역 때문에 여러분 각 가정을 챙기는 일에 있어서 너무 그렇게 소홀히 하는 일이 없도록 해라. 가정을 잘 챙기고 경제활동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라. 그리고 교회 사역에 함께 마음을 모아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참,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저희 부, 어머니, 아버, 저희 부모님은 저 도시락 싸준 돈까지도 헌금을 하셨어요. 저 학원비 보낼 돈까지도 헌금을 하셨어요. 그렇게 저를 키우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저는 어떤 목사님의 설교의 은혜를 받았냐면, 남편 몰래 십일조 하지 마시라고, 남편이랑 합의하고 하시라고, 그 남편 시험 든다고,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그래서 집안에서 집안일 소홀하게 하고 집안에 설거지 안 하면서 교회 와서 설거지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저는 그런 목사님의 설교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해 보면요, 저희 어머니의 믿음이 그게 허투루 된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난 주일날 찬양팀원들에게 교회의 일 때문에 가정일에 소홀히 하는 일 없도록 해라. 근데 사실은 제 마음에는요, 다들 먹고 사는 문제, 가정일에 다 일순위가 돼서 교회 일 뭐 하려고 하면 이게 마음이 안 모아져서 제 마음에 무엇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나 이런 마음이 기반이 돼서 한 말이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 일에 최선을 다해라고 격려하고 또 가정을 잘 챙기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이 시간 성도님들에게 그렇게 좀 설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남편 몰래 십일조 하지 마세요. 아내 몰래 십일조 하지 마세요. 부부끼리 상의하고 그렇게 십일조 하세요. 집안에서 집안일 안 하면서 교회 와서 청소하거나 설거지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가정일에 잘 신경을 쓰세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일에 내가 얼마나 내 삶 가운데 나의 모든 먹고 사는 문제, 나의 모든 가정 돌보는 문제, 내 건강 챙기는 문제, 내 밥그릇 먼저 챙기는 문제, 내가 먼저 잘 챙겨야 되겠지만은 내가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과 관련해서 얼마만큼 내 삶 가운데 우선순위를 두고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최 목사 앞에서가 아닙니다. 누구 성도들 앞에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일에 얼마나 우선순위를 두고 그것을 먼저 처리하고 먼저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지 하나님 앞에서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점검해 보세요. 아, 모르겠어요. 헌금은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근데 제가 적어도 적어도 교회를 개척하고 집안일 안 하고 교회에서 설거지하고 집, 집안 청소 안 하고 교회에서 청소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서 드리는 <laughs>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저보다 어, 교회에서 설거지 많이 하고 저보다 교회에서 청소 많이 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또 그것이 맞고요. 저만이 유일하게 교회 사역에 풀타임으로 지금 어, 헌신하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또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 설교를 오해하지 않기를 부탁드리고 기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자기 집안에 반차가 있었고 자기 가문의 관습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사가랴로 하지 말고 너희 할아버지의 이름으로 하지 말고 요한이라고 해라. 그것이 나의 뜻이다 라고 했을 때 자기 가정의 반차나 자기 가문의 관습을 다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니 육십사 절에 보십시오. 이에 그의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거기 주시세요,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둘 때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분의 그 하나님을 향한 순종이요, 결코 그 한 사람의 인생으로 끝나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오십육 절에 보시면, 육십오 절에 보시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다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듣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거룩한 영적 선한 영향력 아닙니까? 우리 온리교회가 각 등대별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순위로 둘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사업, 나의 직장, 나의 학업, 나의 진로, 나의 결혼, 나의 건강, 나의 모든 앞길, 미래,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손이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책임져 주시는지를 나타내 보여주심으로 그러한 영적 간증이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의 입술을 통해서 전달됨으로 이 지역이 살아나고 각 가정이 살아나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나를 붙잡고 계심을 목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고 주의 나라가 확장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한 사람도 마음에 실족함이 없게 하시고 오히려 마음에 깊은 깨달음을 얻어 자기 내면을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질서정연하게 정돈하고 하나님 앞에 눈 가리고 아웅하듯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진실하게 주님을 찾게 하셔서 주 하나님께 온전히 고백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향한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 가지고 이 새벽에 주님을 찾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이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되게 될지어다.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